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메일이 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나이는 32살 통계학 전공자입니다. 몇 년 전 IT 학원을 다니고 자바 프로그래머를 잠깐 했었습니다. 솔직히 자바 프로그래밍에 뛰어난 재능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프로그래밍의 논리적인 체계가 적성에 맞았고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때 제대로 배웠다면 하는 아쉬움이 계속 남아 있었는데 우연히 팀노바를 알게 되어 다시금 제 가슴속에 있던 언어 프로그래밍이 열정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coughs> 현재는 PLC 프로그래밍을 하는 전기전자 자동제어 쪽 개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PLC라는 것은 PC 기반 언어 프로그래밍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바, C, 파이썬 등 어떠한 언어랑과 관련도 없고 몰라도 할 수 있는, 간단히 말해 프로그래머라기보단 툴 고급 사용자에 가깝죠. <coughs> 뭐 저런 분야들이 좀 있어요. 이제 개발자라고 들어가는데 이제 그 솔루션만 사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 분들은 조금 개발자보다는 약간 엔지니어라는, 물론 개발자도 엔지니어적 속성이 같이 존재하긴 하는데 좀 그런 성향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업종이 공장 자동화 컨베이어 자동물류 시스템과 같은 찍고 누르고 판별하고 분류하는 등의 일련의 자동화 공정 라인 개발 쪽인데, 스마트 팩토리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공장 자동화가 모듈 라인의 각 라인의 자동화라면 스마트 팩토리는 공장 전체의 자동 공정 프로세서 통합 상위 개념입니다. 그런데 스마트 팩토리 기반 언어는 자바가 아닙니다. 비주얼 C++나 C샵입니다. 대표 기반 시스템이 MES입니다. 팀노바의 커리큘럼과 수료생들의 작품 과제들을 보니 뭐라고 써있니? 아, 잠깐만요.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에서 제가 수강을 한다면 원하는 스마트 팩토리 분야로 진출이 가능한 건지 궁금합니다. 그냥 평범한 학원이었다면 바로 다른 학원을 알아봤을 텐데, 다른 학원을 알아봤을 텐데 뭐라고 써있지? 팀노바의 팀장들과 대표님의 열정, 책임감 등등 등을 팀노바 홈페이지, 팀노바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느낄 수 있고, 제가 원하는 스파르타 교육 방식과도 적성이 맞고 자신의 노력에 따라 수료 후 개발자로서 실력을 인정받는 실력 깡패가 되자라는 팀노바의 이념과 또 일맥상통하여, 어우 길다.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문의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1. 홈페이지 나이 제한이 있던데 1. 32살이라는 나이가 제한에 걸리는지요? 일단은 현업 개발자라고 하면, 그러니까 개발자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관대한 그 편이에요. 지금 팀노바에 온 3년차 개발자들이 되게 많은데 대부분 연봉이 4천대 중반으로 갔거든요. 지금 한 네다섯 명? 네다섯 명, 보통 네다섯 명 다 4천대 중반으로 갔어요, 현재까지. 그 정도로 이제, 그런 케이스가 있긴 있는데, 아무튼 나이 제한에 걸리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죠. 그 다음에 2번. C계통의 언어 기반을 배우고 싶다면 다른 학원을 알아봐야 되는 건가요? 일단은 팀노바의 어떤 속성 자체가 기본적으로 어떤 개발 어떤 플랫폼을 특정짓지 않고 좀 더 근본적인 영역에서 공부를 하는 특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르를 딱히 가르지 않고 공부를 하는 데 있고, 그리고 팀노바 항상 제가 팀원들한테 강조하는 건 새로운 플랫폼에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그거를 공부하는 방식이 있다. 그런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의의를 두고 있어요. 그리고 사고하는 거, 개발 오래 하고 내가 느낀 게, 개발은 결국에는 어떤 기술을 많이 하냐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사고더라고요. 어떻게 사고하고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설계를 할 것인가. 그러니까 기술은 그냥 차가운 기술 같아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 기술이란 것은 인간의 니즈, 인간의 필요성에 의해서 발전을 하기 때문에 인간과의 연결고리를 지어줄 줄 아는 그런 개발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개발을 할 때 항상 신경 쓰는 게 뭘 하던지 어떤 그 기술에 대해서 제한이 없이 보고 내가 어떤 언어 기반이냐 이런 거를 너무 이렇게 중점을 두지 말라고 해요. 저는 한 가지 언어만 맹신하는 사람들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런 사람들 얘기해보면 답답해요. 같이 말도 안 통하고 좀 피곤한 경우가 되게 많아서 저는 그런 개발자를 조금 싫어합니다. 근데 C계통의 언어 기반, 그래서 저는 좀 포괄적으로 가르치는데, 저희 보통 팀노바에서 C는 NDK 안드로이드 포팅할 때 좀 C를 다루기는 해요. 그리고 게임 개발 뭐 유니티 같은 거 하는 친구들이나 뭐 아니면 언리얼 같은 거 하는 친구들은 C를 하게 되는데, 팀노바에 있는 친구들은 C로 현재 업무를 보는 친구들 많은데 대부분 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C를 사실 저희는 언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곳이라서 어쨌든 C계통 언어만 배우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사실 팀노바는 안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coughs> 온라인 강의나 천천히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하긴 할 건데, 근데 아무튼 뭐 C 언어 자체에 이렇게 의미를 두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셨는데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기술들이 뭐가 있냐면 어떤 IoT나 이런 것도 사실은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념이나 그 <coughs> 기반 기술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공장 자동화를 하든 뭘 하든 사실은 팀노바에서 많이 다루는 게 시계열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 그런 거 real-time 실시간 데이터베이스 같은 그런 데이터베이스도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사실 이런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데이터베이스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통신이라는 개념이 존재한다는 거죠. 블루투스나 네트워크 통신으로 부품과 부품 간에 서로 연결고리를 짓고 그 연결고리를 지어진 걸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추출하고 분석해서 그 어떤 기업의 의사결정을 부품단에서 훨씬 스마트하게 수행하는 것이 스마트 팩토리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 기술 자체가 사실 팀노바에서 많이 다뤄지는 기술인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제 팀노바 같은 경우는 좀 더 <coughs> 그것보다 좀 근본 영역까지 보고 회사에서 좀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개발자를 만드는데 더 좀 혈안이 되어 있죠. 저희가 되게 주요 맹점으로 내세우고 있는 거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사실 언어나 이런 시스템이 의미가 있나 싶은데 무조건 스마트 팩토리로 가셔야 한다면 팀노바는 잘 안 맞을 수는 있는데, 사실 팀노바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 기술들이 많아요. IoT라든지 어떤 데이터베이스, 그 중에서 이제 그 embedded용 데이터베이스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본인이 직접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나와 있는 embedded용 데이터베이스나 시계열 데이터베이스 같은 게 훌륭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활용하는 이렇게 기술을 보는 눈, 그리고 세계관, 어떻게 나는 해야 되는가, 이런 측면이 좀 강해서 사실 저는 특정 장르를 특정하고 오시기에는 좋은 곳은 일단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포괄적이고 좀 마음이 넓어지고 공부하면서 내가 가고 싶은 분야를 설정하는 게 팀노바의 특징이라서 그런 면에 있어서 무조건 스마트 팩토리를 가야 된다 라고 한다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포괄적으로 공부할 각오가 없으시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적인 것도 사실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사용하진 않지만 화면에 어떻게 무엇이 출력이 되는가 뭐 이런 것도 공부를 하고, 운영체제나 리눅스에 대한 이해 같은 것도 다 공부를 하게 되고, 자료구조 같은 것도 많이 보게 되고, 기술을 분석하는 법, 기술에 대해서 실험하고, 그 논문처럼 어떤 논리적으로 이거를 바라보고 판단하는 법, 이런 것까지 다 배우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스마트 팩토리만 난 배우겠다, 기술만 빨리 알려주세요, 이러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개발자로 좀 포괄적으로 성장하고 성장하다가 스마트 팩토리가 끌리면 가셔도 되는데, 뭐 그 외적으로 사실 재밌는 분야, 스마트 팩토리 정말 멋지고 흥미로운 분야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멋지지만 또 멋진 분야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보면서 좀 미래를 좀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설계하실 때 좀 더 좋은 교육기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그냥 시간이 부족하거나 조금 이제 나는 C 계통으로 좀 빠르게 배우고 싶다라고 하기에는 좋은 교육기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괄적으로 좀 어떤 개발이든 좀 겁 안 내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담대함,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 가지 IT 업계에 살아남기 위한 세계관들, 이런 거를 배우기에는 꽤 좋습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